그렇게 격려해주고 힘을 주고 그렇게 하죠.
예, 높은 공 공략입니다. 좌중간으로 뻗어간 타구 깊숙하게 날아갑니다. 펜스 넘겨버립니다. 유강남 선수 홈런 시즌 팔 호.
슬라이드가 높았네요.
예.
실투했죠. 치는 팀들은 그게 모습이 보이거든요.
좌측으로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. 펜스 그러나 담장을 넘겨버립니다. 히메네스의 투런 시즌 이십육 호. 아, 높은 공 들어오자.
그렇죠. 이제 포심의 볼 끝에.
네.
종 선수였습니다.
그렇죠.
예.
기아전 성적은 굉장히 좋아요.
왼쪽에 높게 멀리 갑니다. 좌익수가 따라갑니다. 담장 근처, 담장 근처, 워닝 트랙 그대로 넘어갑니다. 문선재 솔로포.
양석환에게.
네.
아, 정면 승부 빠른 공이 약간
한번 풀 카운트. 왼쪽 날카롭게 좌익수 몸을 날립니다. 이철욱의 슈퍼 캐치.
가라앉는 공으로 보였거든요. 지금 급격히 떨어지죠.
예.
아, 대단한 수비.
일 구 좌중간 중견수 안익훈 경기를 끝냅니다.
잘 맞았는데요. 아, 이걸 잡나요?
또 아주 부드럽게 타구를 처리했습니다.
탈 빠져나갔고요.
빠졌고. 예.
하지만 불펜으로 돌아와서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.
예. 그렇죠.
장원삼.
구월 들어서가 더 안정적이에요. 지금 여섯 경기에 나와서 팔 이닝도 소화하면서 평균 자책점이 이 점 이오니까.
아, 그렇죠. 타석에 이천웅. 첫 타석에 볼넷.
어, 잘 맞았어요.
우익수, 우익수, 우익수 뒤로, 우익수 뒤로. 자, 담장 넘어갈 듯 넘어갑니다.
어, 넘어갔어요.
넘어갔어요. 끝내기 홈런. 굿바이 홈런. 엘지 트윈스. 아, 이렇게 극적인 홈런이 나오나요?
와. <laughs> 엘지가
올 시즌 다섯 번째 홈런. 그걸 끝내기 홈런으로 장식합니다. 장원.
힘들구나라는 거를.
자, 끌어당겼습니다.
어, 잘 맞았어요.
왼쪽입니다. 왼쪽 좌익수 체나 담장 너머로 양석환의 스리런 홈런.
어, 넘어갔어요. 야. 뜹니다 최근에. 아, 지금은 이제 예.
포심 패스트볼이 높았어요.
높은 원의 볼 카운트. 다시 걷어 올렸습니다.
아, 잘 쳤어요.
왼쪽으로 갑니다. 좌익수 포기했고 담장 너머로 갑니다. 문선재 투런포.
하는 느낌을 받게 합니다.
예.
결국 양석환의 홈런에 이어서 문선재 투런 헛스윙
크게 만들고는 있어요. 지금 지금 바로 이 그럼요.
구석있네요. 네. 변화구 헛스윙 삼진. 오투의 볼 카운트. 변화구 삼진아웃. 몸쪽 네. 삼진아웃. 변화구 타격. 좌익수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경기 종료.
야,
류제국이 데뷔 첫 완봉승을 일궈내면서 팀 사 연승을 이끕니다.
결국에는 해내네요.